실제 가격보다 훨씬 더 고급져 보이는 외관에 튼튼한 엔진을 가진 알티마입니다. 운전석 헤드램프 보겠습니다. 어, 봤을 때 지금 굉장히 날카로워 보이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요. 깨진 부분 없이 깨끗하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릴 부분 음, 상처 없습니다. 지금 크롬 부분도 상처 없이 깨끗하네요. 조수석 헤드램프 역시 깨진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앞 범퍼 보시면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어, 여기 감지 센서 약간 아래쪽에 살짝 붓칠한 자국 확인이 됩니다.
오, 예리한데요?
그럼요. 아, 매의 눈으로 봤습니다. <laughs> 차량 본넷 부분 보시면 스톤 칩 확인되지 않고요. 굉장히 고급진 쥐색으로 예쁘게 도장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앞 펜다 쪽에 큰 상처 확인되지 않고요. 그리고 앞 타이어 휠 쪽 보시면 가장자리 부분에 상처 확인됩니다. 해당 차량 앞 타이어들은 트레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미쉐린 타이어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사이드미러 보시면 상처 확인되지 않고요. 리피터도 깨진 부분 없이 깨끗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앞문, 음, 어디 보자. 문콕도 없을 정도로 도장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그리고 뒷문 역시 문콕 확인되지 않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정말 깨끗해요. 그리고 조수석 뒷 펜다 쪽에도 상처는 없고요. 뒷 타이어 휠 보셨을 때 컨디션 좋은 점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뒷 타이어들은 트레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조수석 후미등 보겠습니다. 깨진 부분 없이 깨끗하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깨끗한 트렁크 리드 지나서 운전석 후미등 역시 깨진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뒷 범퍼에 지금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어, 근데 후방 감지 센서가 원래 이렇게 중앙 부분에 두 개가 더 들어가지 않나요? 왜 양쪽으로 한 개씩만 있죠?
아,
아, 얘는 그러면 감지하는 범위가 훨씬 넓은가 보다.
오, 똑똑하다.
그쵸? 음, 그럼. 음, 아주 범위 넓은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매트가 원래 기본 매트가 깔려 있는 건가요? 어. 어, 매트가 깔려 있어서 안쪽에 뭐 오염되거나 한 건 아니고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어, 그리고 불쾌한 냄새 나는 것도 전혀 없고, 차량 아래쪽 봤을 때 어머, 여러 겹을, 이게 차량 아래서 올라오는 그런 소음을 좀 또 차단을 해주잖아요. 겹겹이 있으면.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운전석 뒤 펜다 보겠습니다. 상처 없이 깨끗하고 주유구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운전석 뒤 타이어 보시면 휠 정말 깨끗합니다. 상처 없는 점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뒷문 보셨을 때 지금 손잡이 아랫부분 살짝 붓칠, 그리고 좌측에 살짝 붓칠한 자국 있습니다.
차량 운전석 앞문 보셨을 때는 어, 앞문에는 붓칠한 자국은 없고요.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운전석 사이드미러 도장 상태 깨끗하고 리피터도 아주 깨끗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앞 휀다 쪽도 상처 확인되지 않고요. 앞 타이어 휠도 상처 없이 깨끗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고급진 외관을 가진 알티마 내부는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탑승해 보았습니다. 먼저 운전석 도어 트림 부분 버튼 까진 부분 없이 깨끗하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핸들 좌측 뒤편에 보시면은 핸들 열선 버튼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핸들 가죽 찢어진 부분 없습니다. 버튼들도 까진 부분 없이 깨끗하게 자리하고 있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센터페시아 앞쪽 보시면 오디오 디스플레이 깨끗하게 나오고 있는 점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해당 차량 블루투스 기능 지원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기어봉 하단 쪽에 컵 홀더 밑쪽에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다는 차량인 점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 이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지금 가죽 시트는 찢어진 부분 없고 쿠션 살아있고요. 그럼 차량 뒷좌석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자리 탑승해 보았습니다. 뒷자리도 지금 일 열과 마찬가지로 사용감 굉장히 적어요. 시트 자체가. 왜냐면 쿠션 딱 살아있고 딱 봤을 때 사용을 정말 안 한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armrest 부분에 컵 홀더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코일 매트가 지금 바닥에 깔려있기 때문에 정우모터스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받으실 수 있는 상품 택 일이죠. 코일 매트와 엔진오일 중에 코일 매트는 있으니까 엔진오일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차량 내려서 정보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뒤에 넓어요?
넓어요.
음. 우리나라 차로 치면은
치면은 어느 정도로 넓은 것 같냐고요?
근데, 근데 뭐 내가 봤을 때 품질 생각하면 제네시스급 아닐까?
급이? 어, 어디, 어떤 기준으로 봐야 되지? 아, 저는 그냥 딱 뒷자리만 봤을 때는 어, 그래도 그냥 비슷한 것 같아요.
타고 오면서 어땠는데?
준중형 타고 오면서요?
느낌.
느낌? 일단은 진짜 엔진 튼튼하다는 걸 느꼈고, 저희가 왜냐면은 주차장 층수를 이동해서 왔는데 올라갈 때 힘이 굉장히 좋아요. 어, 굉장히 좋았습니다.
제네시스급은 아니다.
하, 제네시스... 제네시스가 더 좋지 않나요?
오케이. 나가.
<laughs> 나, 나가! <laughs> 나가!
다시 타.
다시 타! <laughs> 지금까지 함께하신 차량 닛산 알티마 이 점 오 스마트 차량이었습니다. 해당 차량 이천십팔 년 삼월에 등록된 휘발유 차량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표는 띄워주시는 성능 기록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우모터스에서 판매하는 차량 가격은 천사백칠십만 원입니다. 정우모터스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집 앞에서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받아보신 후에 삼 일 동안 직접 운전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마음에 안 드시는 경우에 교환, 반품 가능하고요. 명의이전 완료된 후에는 삼 개월 동안 주행거리 오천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하신 알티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